예. 할렐루야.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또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또 은혜로 어제 우리 명랑운동에 잘 마쳤습니다. 우리 수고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또 그를 통해서 우리 성산교회가 또 하나가 되고 또 하나님의 큰 축복의 그릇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어 이제 사울을 피해서 어 현상 수배범, 수배범이죠. 현상 수배범, 도피자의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 도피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의 면모를 갖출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 가셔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제 다윗과 그를 따르는 육백 명의 공동체가 그냥 사울에게 쫓겨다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쫓겨다니면서도 자기 백성들, 하나님께서 분명히 또 이끄신 것이겠지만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구원자의 역할을 하게 하십니다. 그 오늘 대표적인 사건이 그일라 백성들이 이제 블레셋의 침공을 받아서 마침 이제 추수 때인데 그 추수한 것을 갖다가 와가지고 탈취하는 그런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보내셔서 그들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시죠. 지금 그 그일라 땅에 들어가서 그들을 구한다는 것은 사실은 이 백주의 자신들을 드러내는 행, 행동입니다. 지금 사울이 그냥 호시탐탐 모든 전국에 레이더망을 깔아놓고 나타나기만 해봐라, 그냥 바로 와서 내가 낚아채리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음, 또 이, 이 다윗을 따르는 그런 육백 명의 사람들도 그 위험한 일입니다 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이 다윗을 이제 왕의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해서 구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세워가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참 사람이 그렇죠. 물에서 사람 건져냈더니 뭐 내놓으라고요? 보따리 내놓으라고 하는다는 그런 속담이 있는 것처럼 여기서 참 인간의 어떤 우리의 연약한 모습과 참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는 건 뭐냐면, 이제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다윗이 그일라 백성들을 구원했어요. 가서 구원해 줬어요. 얼마나 감사하고 큰 은혜예요. 그런데 이제 누군가가 고자질한 거죠. 왕이시여, 다윗이 그일라에 나타났습니다. 그래? 출동하자. <laughs> 그래가지고 군대를 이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일라 백성들, 이 그일라 사람들이 우리를 배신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래, 너희를 배신할 거야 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음, 참 그렇죠. 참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행동이 은혜를 원수로 갚는 참 악한 일인 것은 분명합니다. 아마도 앞에서 있었던 그 놉 아시죠? 놉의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과 그의 그런 거민들, 백성들을 사울이 이 학살한, 몰살한 사건을 아마 이들도 알고 있었을 것이고, 자칫하면 우리도 저 놉 사람들처럼 학살을 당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다윗은 하나님부터 응답을 받죠. 그일라 사람들이 너를 배신할 것이다. 참 화가 나는 일이고, 어, 사람이 그 경험하는 그런 감정 중에 가장 어려운 게 배신이라고 하거든요. 배신감. 누군가가 나에게 뒤에서 칼을 꽂았을 때, 그 보통 사람도 아니고 내가 그렇게 목숨 걸고 어? 구해줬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다윗의 등에 칼을 꽂겠다라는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인간적으로 얼마나 화가 나고 또 분통이 터지는 일이겠습니까마는, 그런데 오늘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전혀 감정에 요동이 없습니다. 그냥 조용히 물러납니다. 혹여라도 야, 너희들이 그럴 수 있느냐? 어? 그러면 안 되지 하면서 화라도 낼 수 있고, 어찌 보면 좀 더 적극적으로 하면 복, 보복을 할 수도 있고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저 조용히 멈, 어, 물러납니다. 이것도 사실은 또 하나의 훈련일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리더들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참 자비가 있어야 되고, 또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되고, 또 이 그일라 사람들의 마음을 또 배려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래 너희들이 얼마나 두려우면, 사울이 두려우면 그렇게 하겠느냐라고 하는 이 다윗의 배려, 자비, 긍휼의 그런 행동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이 또 우리의 모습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없이 아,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배신을 당할 때도 있고, 누군가에게 또 나는 정말 조, 좋은 의도로 뭔가를 선의를 베풀었는데 그것이 전혀 반대의 그러한 반응으로 뜻하지 않은 그런 모함을 받는다든가 비난을 받는다든가 그럴 때가 있지요.
어, 여러분들 그런 경험이 없으시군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참 뜻하지 않는 그런, 참 아프죠. 마음이 아프고 화가 나기도 하고 분노가 치밀기도 하고 내가 이것들을 어떻게 복수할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오늘 이 사무엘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이해가 되세요? 받아들여지십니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 과정이다 라고 하는. 사실은 이 광야의 이 십여 년의 다윗의 그 생활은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광야 학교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워가기 위한 산전, 수전, 공중전, 우주전까지 말할 수 없는 십여 년의 다윗의 이런 수모와 고통과 그런 어려움과 압제는 결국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당하는 어떤 순간순간의 배신이나 고통과 모함이나 비난이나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나를 정금같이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광야 학교이다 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그 하나님을 믿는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리스도인의 그런 삶의 자세라고 저는 생각하고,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없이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또 전혀 의도하지 않은 그런 모욕을 당하기도 하고, 전혀 이 사람밖에는 내가 붙잡을 사람이 없는데, 그렇잖아요. 내가 이 사람밖에는 의지할 사람이 없는 가운데서 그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면 참 힘들거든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했던 이 광야의 십여 년의 그러한 삶 가운데 고백했던 이 진주와 같은 다윗의 노래가 있지요. 그게 뭡니까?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한테 반응하지 마십시다. 사람한테 분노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오늘 이 하루도 그리고 늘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온전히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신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늘 응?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